역시나 8화 엔딩도 눈물 없이는 못 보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번엔 재현이가 병원으로 실려가다니요. 하지만 송중기와 천우희의 연기가 이렇게 담백하고 가슴을 울리는데 불치병으로 끝나는 새드 엔딩은 아닐 거잖아요. 그런 희망 끝까지 가져갑니다. 그래서 예고편 영상에 댓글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너한테 나 같은 놈이 괜찮을까?
너무 행복하면 무서울 때도 있다는 거.
슬프고 아름다운 이 결말, 아무도 죽이지 말라고 협박글도 있고요. 둘이 결혼하면 작가님께 뼈를 묻겠다는 간청도 있네요. 사실 가장 눈물을 자극한 장면은 선우혜와 선우찬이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을 그때 아이의 마음으로 아빠에게 해야만 했던 말들을 쏟아낸 장면이죠. 결국은 상처가 아물고 싹이 돋는 듯한 시작이 아닌가 합니다. 이렇게 선우혜가 오랫동안 꾹꾹 눌러왔던 마음의 짐이 아빠와 은누리, 성재현과 새롭게 풀어나가는 시점인데요. 묘하게 20년 전의 상황과 오버랩되는데요. 반복되는 느낌이죠. 이제 긴 시간을 두고 드디어 마주친 서로의 속마음, 나쁜 일들이 좋은 소식으로 이끌어주는 다음화 미리 보기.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들어보시죠.
너한테 나 같은 놈이 괜찮을까?
너무 행복하면 무서울 때도 있다는 거.
드디어 9화에서는 선우혜가 성재현뿐 아니라 찬과 누리, 볼 수 없을 것 같던 마음의 벽이 허물어지고 정말 제대로 행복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결혼식 장면까지 상상이라 할지라도 분명한 건 아픔을 안고 사랑하는 이들의 모습입니다. 이번 화에서 재현이와 해는 과거와 똑같은 시점에 서 있는 것 같았죠. 해는 재현이를 밀어내고 재현이는 다신 안 본다고 돌아섰던 20년 전 말이죠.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관계가 계속되는 건 사람이 변하지 않는 것 때문이죠. 선우혜는 아빠와도 닮지 않은 책임감을 타고났고 지금도 똑같은 사람인 것처럼 재현이 또한 자기에게 솔직하고 꾸밈 없는 마음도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선우찬도 마찬가지. 선우혜가 방송 프로그램에 나온 이후 찾아온 사람들. 이제 새롭게 관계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 계기가 된 것은 모두 성재현이잖아요. 그리고 해가 불치병 선고를 받은 날 재현이의 고백도 함께 받았었죠. 선뜻 오케이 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듯한 해에게 재현이는 마치 20년 전처럼 자기의 마음과 해의 마음을 확인하려 듭니다. 해는 자기의 아픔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울리고 싶지 않고 끝까지 책임 못 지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고 하죠. 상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벌써 다 아는 듯이 말이죠. 하지만 재현이의 눈에는 그저 용기가 없는 것뿐이라고 보입니다. 그만큼만 용기 낼 정도로 나를 그만큼만 사랑한다고 말이죠. 고작 그 정도라고.
이때 해는 혼잣말로 지긋지긋해 라고 하는데요. 이 대사가 찌릿하게 마음에 다가왔죠. 재현이가 해를 향해 쏟아내는 말이 지긋지긋하다는 건 물론 아니죠. 자신의 가난한 처지, 지금은 불치병 환자인 처지, 이런 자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을 접고 사랑을 밀어내는 이 행동, 호의도 밀어내고 사랑도 밀어냈죠. 20년 전과 똑같이 반복되는 이 상황, 이 선택이 지긋지긋하다는 것이겠죠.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와 봤기 때문에 이젠 그런 선택이 어떤 결말로 이끌어줄지 잘 아는 선우혜가 아닐까요? 책임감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자신을 가두리치고 혼자 끌어안고 살아도 어느 순간 이제는 자신만 갇혀 사는 느낌입니다. 더욱이 불치병 선고를 받고 나니 더 그렇죠. 왜냐하면 해는 그런 책임감으로 아빠를 받아들이지 않고 홀로 자립하며 은누리도 키워냈습니다. 호의를 베푸는 석주도 김필두도 해의 자존심을 세워가며 버텨야 했던 상대일 뿐이었죠. 이번 방송에서 정말 마음이 아픈 장면은 아빠 선우찬과의 만남이었어요. 혼자 이렇게 버티며 살았는데 뒤늦게 와서 아빠로서 다가오는 게 억울했던 것일까요? 그 어릴 때 아빠가 필요할 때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보냈던 시간. 왜 날 버렸냐고 오열하는 송중기. 정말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동안 한 번도 속 시원히 물어보지 않았으니 말이죠. 그 아이의 마음이 지금 20년 시간을 지났을 뿐 여전히 자기를 버리고 간 아빠가 원망스럽고 힘든 마음, 자신이 버려진 이유라도 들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해가 아빠라고 처음 불러보면서 찬이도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하지만 이건 이제 그 두껍던 유리벽이 조금 깨진 것인데요. 이들에게 남은 건 조금씩 더 그 벽을 허무는 것이겠죠. 해에 절판된 작품을 출판해주고 불치병을 낫도록 도와주고 응원해주면서 말이죠. 해의 불치병 소식, 누리와의 왕래가 있었다는 걸 몰랐던 배신감, 이런 달갑지 않고 화나게 하는 소식들은 오히려 해에게 새로운 물꼬를 터줄 계기가 되었습니다. 희소식과 나쁜 소식이 따로 있지 않다는 현실을 반증하는 것이죠. 선우혜의 이런 책임감의 증거는 은누리죠. 엄마도 아빠도 놓아버린 누리를 버릴 수 없는 것은 버림을 받아봤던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찾아온 누리의 엄마도 무책임의 끝장판, 그 이상도 이하도 의미가 없는 것은 누리에게도 마찬가지일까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선우혜에게 가장 큰 상처를 받게 된 건 누구보다 재현입니다. 재현이의 입장에서도 20년 전과 똑같은 상황인데요. 자기는 좋다고 직진하는데 해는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밀어내고 다시는 안 본다면서 돌아선 사람은 재현이었죠. 아픈 애가 이렇게 밀어내자 재현이도 똑같이 느낍니다. 20년 전 그때의 느낌을. 하지만 해가 자신의 선택을 지긋지긋하다고 표현한 것처럼 재현이도 이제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밀어내지 말고 그만큼 용기를 내라고 말이죠. 해의 불치병이 어떻게 되든 그건 재현이의 사랑에 있어서 조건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덜컥 병원에 실려가는 재현이, 앞서 말한 것처럼 희소식과 나쁜 소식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그 역할을 할 뿐이죠. 재현이의 사고로 해는 절대 재현이를 떠나보낼 수 없게 된 거겠죠. 이제 두 사람은 그들에게 닥쳐올 희소식이든 나쁜 소식이든 함께 받아들이고 헤쳐나가는 것만 남은 거죠.
처음 겪은 계절을, 그 해를, 첫눈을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까?
예고편에는 모든 등장인물들이 달달하고 행복한 모습입니다. 결혼식 뭐죠? 슈트 입은 송중기 진짜 멋진데 상상 아닐까 하네요. 그리고 너무 행복하니까 재현이의 말처럼 약간 불안한 느낌 없잖아 있습니다. 그 와중에 서로 오해면 오해고 밀당이면 밀당이었던 모태린과 김석주. 비누방울 부는 취미도 똑같은 두 사람은 이제 손잡고 포장마차에서 소주 마시는 사이. 상실감과 외로움이 큰 두 사람, 서로를 채워주는 완벽한 짝이 되었습니다. 모태린의 직진, 석주의 섬세함, 이 커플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 드라마가 참 따뜻하다는 느낌이 드는 건 등장인물들이 모두 서로를 사랑하고 사랑을 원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기쁜 소식도 나쁜 소식도 모두 이들을 이끄는 터닝 포인트일 뿐 이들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줍니다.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죠. 이 가을에 너무나도 따뜻한 마음을 주는 마이유스 본방 꼭 시청하시고 다시 따뜻한 이야기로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